안녕하세요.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아침, 아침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집에서 나올 때는 비가 오지 않았거든요. 예, 한 오 분 정도 지나니까 그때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침 인사를, 어, 비가 좀 많이 와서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오늘 영상으로 아침 인사를 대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인트로 부분의 영상 참 멋있죠? 네, 이틀 전에 우포늪을 다녀와서, 어, 영상과 사진을 제가 편집해서 올려봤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취미가 이 사진과 영상 쪽이거든요. 사진 생활은 좀 제법 오래됐고 영상도 오래됐는데 이거를 좀 더, 더 정말 이 심취 있게 편집의 퀄리티를 높여가야 되는데 그냥 저는 재미로 어, 사진을 찍고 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어, 정말 전문가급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저보다 더 많이 잘 찍고, <laughs> 예, 아주 퀄리티가 넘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비교해 보면 아, 참 제가 이, 이 작아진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정말 뭔가 이렇게 프로급, 뭐 프로페셔널하게 찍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찍는 그 자체가 좋아서 어, 저도 찍다 보니까 어, 그분들과의 차이는 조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어, 뭐든 재밌게 하면 되는 거니까요. 저는 이 사진 찍을 때, 영상 찍을 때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우포늪은 음, 저 혼자 간 건 아니고요. 어, 유튜브로 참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대형 유튜버 한 분이 계십니다. 킴스트래블이라는 분인데요. 그분을 제가 한 십칠, 십팔 년 전부터 인연을 쌓고 알게 되었거든요. 그때 그분께서 여행을 좋아하셔서 여행 동호회를 운영하는 운영직이었습니다. 그렇게 운영을 하면서 저도 같이 여행을 다니면서 그분을 알게 됐는데 참 대단한 분인 것 같아요. 어떤 하나를 좋아하면 그것에 몰입해서 이렇게 활동하는 걸 보면서 야, 참 대단한 분이다. 아, 때로는 부럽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제가 그 부러움의 대상이긴 했습니다만 제가 그분의 어떤 그 역량만큼 따라가 주지를 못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나는 나대로의 어떤 그 재미와 또 이 멋을 가시며 살아야지, 내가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까지 막 따라가다 보면 나 자신의 어, 자체가 조금 이렇게 음, 소외당하는 것 같고, <laughs> 예, 자꾸 작아지는 것 같고, 예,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나는 나대로 또 그분의 어떤 멋을, 예, 멋있어 보이고 또 뭐 존경하는 정도의 모습을 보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그 이틀 전에 그분을 오랜만에 정말 만났습니다. 아, 예, 정말 오랜만에 만나서 어, 좋았었고, 같이 또 그분의 영상 촬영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또 깨닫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야, 멋진 영상이라는 것이 그냥 나오는 것은 절대 아니구나. 아, 이렇게 한 장면 한 장면을 이렇게 애정과 열정을 쏟고 촬영을 하는데, 예, 떡상이 안 될 이유가 없구나. 자, 그걸 느꼈어요. 예. 저는 그냥 재미로 그냥 찍어가지고 재미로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께서 하신 말씀이, 저를 위해서 하신 말씀이 완전 귀에 꽂히는 말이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기왕에 재미있게 하는 거 완전히 프로답게 한번 만들어 보면 떡상하기도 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어, 예, 좀 많이 <laughs> 느꼈습니다. 예. 하여튼 그 분의 그 프로 근성에 제가 막 입이 벌려지면서, 예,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뭐 대단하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제가 그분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예, 따라갈 수 없다라는 말은 저 자신 스스로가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나대로의 멋을 저는 충분히 <laughs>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뭐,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너무 좋았고요. 그분의 영상 한번 여러분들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킴스트래블, 예, 검색해 보시면 아주 영상미가 뛰어납니다. 그분도 영상에 전문적으로 뛰어든 게 한 일 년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일 년 전부터의 영상을 한번 보시면 뭐 작게는 뭐 뷰가 뭐 이백 개 뭐 이렇게 백 밖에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순간 조회수가 늘고 구독자가 늘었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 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성장하는 계기가 있고 어떤 계기를 통해서 급성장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뭐 좋은 날이 <laughs> 오지 않겠습니까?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죠? 네, 영상을 함께 보셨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음, 비가 좀 내리지만 비와 영상이 어떻게 매칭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에너지를 갖고 또 이 주말 멋있게 출발하시고요. 오늘 또 스승의 날, 뜻깊은 날이지 않습니까? 스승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또 전하는 그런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빗소리가 좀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뚜둑뚜둑 떨어지는 이 빗소리를 들으면서 저도 또 약간 또 이런 날은 센치해지고 또 감성적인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때로는 뭐 남자지만 이런 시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빗소리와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